또 또 유행하겠구만.
큰 파도를 불러일으키겠어.
사이즈 불고기버거.
이야.
저희 이거 합방이에요.
진짜 좋아.
좋은 거 같지?
소경 같나?
짠.
이거 싱크 안 맞춰요? 오.
어, 부끄러워. 나 프로페셔널해 보이잖아.
아이 부끄러워.
아이, 부끄러워. 떡볶이.
치킨 치킨.
예. 어, 누구시죠? 이런 거 안 해야겠다.
어, 저요 친한 동생이 놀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네.
네. 짠.
잘 먹을게.
잘 먹을게요. 네. 이야.
맛있어? 매워? 음, 음, 조금? 음, 이게 맛있다. 음. 음.
음.
맛있어?
음. 먹어본 맛?
약간 초등학교 때 먹던 분식.
응. 응. 음, 질치지 못하겠네.
음. 좋다. 아니 어떡해.
괜찮아.
이 상황 되게 웃기다.
재밌다.
그러니까.
아, 이래서 합방하나?
저희 이거 합방이에요. <laughs> 어, 얘 유튜브 하거든요. <laughs> 이름이 뭐라고요?
살루예요.
<laughs>
재밌다.
응.
잘 튀기셨네.
소리.
소리가 좀 크더라.
응?
언니가.
응. 열심히 해야겠다. 먹는 거. 응?
라면 먹방 이런 거. 언니.
응?
음.
어우, 맵다 얘.
진짜.
아, 이건 얘 맛있게 매워.
음. 이쌤 세요?
근데 쟤 화산 보면 벌써 귀엽다.
응, 맞아.
화산 못 닮았나 했더니만 나를 따르라 겁쟁이들아 뭐 나를 둘리 나왔네.
아, 뭐 알 것 같은데? 야!
이빨 까맣잖아. 쟤 똑같이 생겼어. 알아?
아, 맞아. 둘리 나오네.
나를 따르라.
아닌데.
딴딴딴. 아, 이거 진짜 또, 똑같이 생겼어 쟤.
어, 얼음별에 나오는 애?
어.
이렇게 여유 보셨다. 응, 이렇게 갔다 왔네. 귀여워.
음, 완전 맛있는 살이야.
왜 이렇게 귀여워, 쟤?
맛있어.
후라이드를 오랜만에 먹어.
응. 맛있다.
오, 오.
오. 오.
저 여유 봐.
응, 이거 안 먹어요? 이거 먹어야지. 아, 배부른데 맛있네.
맛있어요?
네.
수박. 짜잔.
어, 까서 한번 보여드릴까?
짜잔.
아, 제가.
두둔 두둔 두둔. 이게 뭐야?
어, 두꺼비. 두꺼비 이거구나. 몰랐어.
두꺼비.
두꺼비.
팬더 좋아, 나는.
나도.
난, 전 하얀 머리 괜찮은 것 같아요.
할머니 잘생겼어.
그렇구나. 참치, 연어, 참치. 사케, 사케. 이것도 별로. 참치, 참치.
나도 먹을까? 아, 또 배부르다.
그럼 이거 아니야? 온수, 냉수? <laughs> 그래서 여기가 열 오르면 여기 해주고 여기 추우면 여기 틀고.
나 저거 귀엽다.
잘 먹었습니다. 다. 안녕. 저희 운동하고 왔어요. <laughs> 단백질 보충하기 위해서 이거 소시지.
어?
<laughs>
입술에 주둥이에 뭐가 났거든요. 피곤해가지고.
그래서 먹어줘야 돼?
어.
<laughs> 저는 크림진짬뽕 처음 먹어봐요.
어, 저, 저는 김치 사발면.
보여드려. 이거 네고왕 픽 매콤 어묵 김밥.
맛있겠어요.
<laughs> 신나는군요.
맛있어?
음, 음.
얼마큼 맛있어?
근데 원래 진짬뽕은 그래 좋아하진 않아.
아 진짜? 나도.
근데 맛있는데?
음, 김치 싹 올려갖고. 또 봐라, 아, 또 봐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아 뜨거워.
직화꼬치밥.
맛있어?
음, 음, 이건, 음,
괜찮지? 뭐 다른 소시지에 비해 덜 짜서 좋은 것 같아.
음.
이거 근데 양이 왜 이렇게 작아?
그니까. <laughs>
음, 괜찮지?
이 인위적인 분량이 나랑 안 맞는 것 같다.
음, 나도. 여기 근데 왜 이렇게 짧을까요?
김밥. 막 국물. 육개장 할 걸 그랬나.
샌드위치. 어머야. 아, 참말로.
운동하고 와서 발이 <laughs> 힘이 없어.
어, 좀 힘들다.
음, 오뎅 되게 맛있다.
음,
빅사이즈 불고기 버거. 뭐가 이렇게 많을 줄 알았는데.
맛있어.
근데 이렇게 한상 차림 먹은 거 진짜 오랜만이다.
음, 좀 좋아.
음, 역시 김밥은 이거야.
어제 네가 육개장 먹고 내가 콩라면 먹었잖아.
응.
얼마나 먹고 싶든지. <laughs>
응, 어제 장난 아니었는데 육개장.
응, 너무 맛있더라.
아, 한 번 더 먹을 거야. 육개장은 실패가 없잖아.
맞아.
음, 음.
와, <laughs>
이거 후식.
제대로 먹네.
음, 좀 약간 좀, 좀 생각했어.
음.
딸기 샌드위치.
역시 버거 왜 이렇게 맛있어?
진짜? 내가 버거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나도 별로 안 좋아해.
좋아하는 것 같던데?
그런가 봐.
<laughs> 좋아하는 것 같던데요.
그런가 봐.
다음에 그 싸이버거 먹자. 응, 응.
음, 음, 음. 음. 순삭이야. 딸기 한 입 먹을래?
어.
괜찮아? 음. 이게 원래 여기가 생크림이지 않았어요? 이거 딸기 생크림 됐어. 원래 딸기였나?
음. 원래 생크림 아니야? 그냥 생크림?
맞아.
운동하면 식단 조절이 안 돼.
<laughs> 맞아.
근데 운동 안 하면 식단 조절이 되거든? 뭐 하나 안 돼.
헬스 가면 안 돼.
내가 운동할 때만 해도 적당히 먹을 걸 이 생각 많이 했는데.
응. 근데 헬스 하면 너무 배고파.
응.
꾸만.
오, 아주 빅 사이즈네요. 맛있네. 나 솔직히 많이 엄, 엄청 땡기진 않았는데. <laughs> 응?
뭐가?
편의점.
그래?
응. 그럼 맛있네.
음.
잘 먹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안녕.
안녕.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
그러게. 어우, 노곤노곤해.
오늘 운동하고 와서 그런가 보다. 운동 안 하면 괜히 찝찝한데.
맞아.
마음이 편안하구나.
동생이가 어 너무 왜 이렇게 쑥쑥거려 우리.
어?
우리 왜 이렇게 쑥쑥거려?
그러게. 통밀스콘.
보여드릴까?
통밀스콘. 빠개진 건데 이렇게.
네, 저희 일주일에 하루 완전 채식의 날을 갖기로 했거든요. 그게 바로 오늘이에요. <laughs>
맛있다.
응.
음.
잘했어.
아주 담백해요.
괜찮은 걸 사야겠다. 응.
스콘은 진짜 갓한 게 맛있어.
응.
이거 내가 밀대를 밀고 접고 밀대를 밀고 접고 해서 응.
어, 이렇게 한 거야?
몰랐어. 고생했구만. 음, 음, 맛있다.
진짜 고소 담백하다.
응.
그래?
사과잼?
음. 그래.
어, 쓴맛이 좀 덜해졌다.
맛있어요.
아, 나 슬로우 커피 하려는데 지금 몸이 안 좋은데 그거 두고 뛰고 하면 오, 힘들 것 같아. 두고 뛰진 않는데 두고 뛰지 않는데 되게 힘들다.
아 진짜 요즘 딱 야식 먹고 싶다. 지영아.
야식? 응. 어떤 야식?
이거 주둥이가 터지니까 둘 다 터졌잖아. <laughs> 신체적으로 터지고 입맛이 터지고 <laughs> 주둥이 터지니까 아, 먹어버리고 싶어.
막 먹어버리고 싶다.
엽떡 로제 로제. <laughs>
아, 요거 먹고 싶더라고요.
다들 난리더만.
어, 장난 아니더만.
<laughs> 엄청 맛있대. 짠.
<laughs>
다 찍어볼까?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맵다.
음, 베이컨 추가했어요.
음.
음.
맛있는데?
음. 엽떡 좀 부드러운 맛.
음.
근데 떡이 맛있어진 것 같아.
이게 그 맛 맞네. 아, 엽떡의 크림 탄 맛.
응, 응. 그런 맛이다.
응.
와, 맵다.
음. 와, 맵다 얘. 음.
맛있네.
음.
어, 맛있어? 응.
맛있어. 음, 괜찮은 것 같아.
베이컨 꼭 추가하세요. <laughs>
맛있어.
음.
음. 음.
반반으로 하길 잘했다. 맞지? 떡이 맛있어.
응.
어무.
응. 응, 변했어. 응. 아, 이거, 이거.
<laughs> 이거. 음.
맛있어?
Check it out. 음, 맛있지?
응. 근데 맛있다. 나 그냥 엽떡보다 맛있어.
확실히 내 입에 더 맞는 것 같아.
음.
어, 나 당면 먹어야지.
어, 맞다. 이거 당면 밑에 있어.
먹어보세요.
음.
음.
음, 이거 좀 느끼하네.
느끼하긴 한데 잘 어울리네.
맛있어. 음.
음, 아, 미쳤다. 맛있어.
성공적이다, 맞지?
음.
이건 또 생각날 것 같아.
음.
음, 이거 또 사 먹을 것 같아. 음. 와.
오, 오뎅, 오뎅에 당면을 싸가지고요.
음, 휘둘, 휘둘. 쩔어.
와, 너무 뜨겁겠는데? <laughs>
음. 음.
막 돌아가는데. 와.
오이? 역시 우울할 땐 떡볶이다. 음. 음.
주먹밥 올려서 베이컨 이불 싹 덮어줘야지. <laughs> 엽떡 이렇게 많이 먹은 거 처음인 것 같아.
그냥 엽떡 먹다 보면 물리는데.
아니요.
아니요. 이거 진짜 추천해요.
괜찮네.
오랜만에 반했네.
음, 어, 맛있다.
오랜만에 흥분했어, 먹는데.
음.
이게 다음에 또 먹을 만한 맛이었어.
어.
엽떡도 유행하겠구만.
큰 파도를 불러일으키겠어, 아주 그냥.
<laughs> 파도.
와, 신제품 이렇게 빨리 먹은 거 처음이야.
그니까. 우리 얼리 버드 됐다, 얼리 버드. <laughs>
아, 아침부터 속을 아주 대까볼까. <laughs> 오, 맛있겠어.
맛있겠어. 우동사리 넣었어요. 오호.
오호. 음?
음. 음. 언니 취향이다, 맞지?
음.
어, 이거 괜찮다. 우동사리 진짜. 오, 우동사리. 오, 왜 인기인지 알겠다. 응, 응. 이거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음.
이게 물 더 넣고 해서 음. 안 매워.
음. 안 매운데 느끼하지 않네, 별로.
응.
살짝 느끼함은 있는데 막 엄청 느끼하지 않아.
안 매워. 아, 맞아.
응?
베이컨?
응. 나 약간 탄 오뎅인 줄 알았어.
응, 여기도 있다.
먹어.
응. 어, 아주 뽕을 뽑네, 맞지?
응.
잘 안 물린다.
응.
어, 이거 맛있네요.
훌륭 상드립니다. 훌륭.
Excellent. Great.
엽떡이 회 맵네.
응. 엽떡 안 좋아하는 사람도 엽떡 좋아하게 만드네.
그러게.
아, 집안일 끊이지가 않아. <laughs> 끊임없이 있어. <laughs> 오늘 하루 종일 집안일 했어. 하루 종일. 이거 매운 거 요즘 자꾸 땡겨가지고. 이거 엄마가 보내준 청양고추로 만든 고추장. 진짜 매워요. 반찬 남은 거 싹싹 비빔 뭐 해줘.
어, 진짜 조금 남았네.
아껴 먹어야지.
비빌까요?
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 맛있게 들기름 향. 어, 메세리. 어, 기분 왜 이렇게 좋냐?
그러니까.
오늘 날이 좀 좋다.
아주 좋아. 오랜만에 환기시키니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 음.
이렇게 숙주, 당근, 오뎅, 마늘, 버섯 들어갔어요.
양파.
음. 맛있다? 응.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냐? 어, 치킨 먹고 싶다, 야.
<laughs> 간장치킨 먹고 싶어.
응.
갑자기 땡기네.
옛날에 진료 자빠질 때까지 먹으니까 이제 한 마리 먹어야지 하니까 한 마리 먹으니까 진료 자빠지지 않으니까 아쉬워.
<laughs> 맞아. 계속 생각이 나.
응. 한 삼 일 만에 한 번씩 생각나.
어, 급하게 먹었어. 응. 응. 한거 지금은 맛있다.
아니, 김 왜 이렇게 맛있어?
그니까 그 김, 내 최애 김이라니까?
김 미쳤네. 아, 고소한 김.
파래김.
뭐 이렇게 아쉽냐? 아, 과일 먹자, 과일.
간장치킨 옛날 통닭 먹을까?
나 그 생각을 했어. 싸니까. 어?
<laughs> 이거 잘생긴 무드한데? <laughs> 어, 또 졌다. 되긴 거 같지?
먹고.
야,
이제 아이스크림 대신 이런 거 먹자.
나 천혜향 처음 먹어봐. 이거 어디서 귤과 오렌지 사이?
음. 아닌데? 어, 되게 달다, 얘.
응.
잘 샀다.
응.
골든 키위도 잘 안 되고 아줌마한테 영업당했어. <laughs> 그 아줌마 약간 우리 우리만 보면 약간 우리 호갱 같나? <laughs> 너무 완 너무 적극적이지 우리한테 너무.
계속 와서 가져가래.
자꾸 어 남들한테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 것 같은데 약간
남들한테 안 그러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마트가 이렇게 있으면 이쪽에서 사과를 먹을 때 오셨어. 그러다가 내가 놀다 놀다 <laughs> 이거 보고 있었는데 와 오셔가지고
약간 하나를 집으면 한 세 개를 집게 <laughs> 자꾸 다 다 다 가져가라고 이렇게 하면 만 원밖에 안 된다고.
<laughs> 계속 다 가져가라면서.
그래서 아, 웃으면 안 돼. 입 터져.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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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지금 후식 먹을래? 간장치킨? 배가 안 차잖아.
원래 두 끼 먹었잖아.
가자 가자 let's go.
레그 레그 레그. 이건 네 젓갈 있어.
거들이 거들이 let's go들이. <laughs>
두 번째 후식.
참 먹는 거에 부지런해.
<laughs> 이거 보여드릴까?
응.
짠.
짠.
아,
어. 짠.
짠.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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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데? 이거 진짜 싸요. 팔천구백 원?
음.
양념 되게 맛있다.
음. 아, 진짜 담백하네.
맛있다. <laughs>
<laughs> 괜찮다. 진짜 가성비 좋다.
오늘? 음.
튀김옷이 참 맛있어.
음. 이 집 양념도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애정 행각해. <laughs> 귀여워.
어, 끼고 싶어. 내 머리 다 핥아도 되니까. <laughs> 끼고 싶어.
뭔가 조금. 음.
짠.
짠.
음.
음.
나.
<laughs>
후식 삼 차.
입이 터졌어요. 할 때가 돼가지고.
터져버렸어요.
프랄리네 아몬드 이제 또 안 나오는 것 같아.
음, 아예 그거 됐나봐.
응, 또 단종된다. <laughs>
아, 날이 많이 따셔졌다. 막 녹는다. 응, 작살 만난다. 응, 세트 머리. <laughs> 귀엽다.
오, 추워라.
오, 추워.